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의 활용인데요. 일 번에서 주어진 상황을 일 차식으로 나타냅니다. 어떤 문장제 문제가 있을 때라든가 이럴 때 일 차식으로 한번 나타낼 수가 있다고 하고요. 분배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괄호를 풀어서 동류항끼리 간단히 계산하면 됩니다. 해서 일 차식끼리 더하고 뺄 적에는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간단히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백, 세로가 팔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밭에 폭이 엑스미터로 일정하고 각변의 수직인 길을 만들었습니다. 남겨진 밭의 둘레의 길이를 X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하셔, 했거든요. 둘레의 길이. 네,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그렇다면은 둘레의 길이니까요. 요거 있죠, 요거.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 전체 백인데 중간이 X란 말이야. 그럼 백에서 X를 뺀 거지. 그게 모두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가 있네요. 자, 그래서 백에서 X만큼을 뺀 것이 모두 네 세트가 있다라고 일단 일 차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세로도 있을 수가 있는데 남겨진 밭의 둘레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또 팔십에서 이 폭 X를 뺀 거잖아요. 근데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두 세트 있고요. 세 세트, 여기에 네 세트가 있게 되네요. 그래서 팔십 마이너스 X도 네 세트가 있거든요. 팔십 마이너스 X도 네 세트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남겨진 밭의 둘레를 다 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보세요. 다 둘레가 색칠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파란색과 이거 빨간색을 뭐 한다? 더하면 되는 거니까 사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백이십 마이너스 사 엑스 해서 상수항끼리 칠백이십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습니다.